네, 안녕하세요. 아이린 어드바이저입니다. 자, 지난주 한 주 또 멋지게 롯데관광개발이 급등해주면서 수익이 좋은 수익이 나와주었는데요. 아, 모두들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장 시장 분위기를 본다면은 사실상 지난주에 어, 우리 잭슨홀 미팅이 끝나고 난 뒤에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서 글로벌 증시 모두 전반적으로 상승해서 마감했고요. 또 중화권 증시도 좋은 흐름이었고 또 미국 증시도 반등이 나와주면서 저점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다 보니 종목들도 낙폭 과대된 종목들이 어, 굉장히 반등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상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낙폭 과대된 종목들이 상한가 들어가는 흐름이 많이 보여졌는데 그중에 이제 한 종목이 에스티엑스였죠. 그래서 에스티엑스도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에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오늘장까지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오십에서 육백에서 육십 퍼센트 급등하는 흐름이 보여졌는데, 자, 지난번, 지난주부터 많이 빠졌던 종목들 중심으로 재료가 나오는 중심, 어, 종목들을 또 관심 있게 보신다면 충분히 상한가 정도 수익이 빵빵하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잡고 끌고 가시는 종목도 관심 있게 보시고, 그리고 또, 어, 단기 급등주도 또 재미를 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장 같은 경우는 사실상 여러분들께, 어, 두 종목을 에이에스를 해드리려고 그러고요. 두 종목 중에 첫 번째 종목을 일단, 어, 롯데관광개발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관광개발 차분하게 이제 보신다면은 우리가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에, 어, 차분히 회원방 같은 경우 가족방에서는 이 자리에서 차분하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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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자, 이날 같은 경우 사실상 이날 만 사천 원에서 살짝 흘러내리는 분위기가 보여졌지만은, 아, 이제 마지막이다는 흐름으로, 예, 그리고 이 길에 돌려내는 흐름이 보여졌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초반까지 급등하는 흐름이 보여졌지만은 만 사천삼백 원 전후에서 비중 확대하시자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만 오천 원에서도 또 쉬어가는 흐름 보여졌지만은 이때도 추천, 그리고 이날도 마찬가지 목요일에도 공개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아직 덜 갔다 말씀드리면서 만 오천팔백 원에도 추천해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또 한번 급등이 나와주고 또 급등이 나와주면서 매수가 대비해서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가족방 멋진 수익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관련해서 시비 관련한 이슈가 나와주면서, 어, 오늘장 좀 밀어내는 흐름이 보여졌는데 여튼 수익 나시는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자, 가족방에 입장하셔서, 예, 궁금하신 부분 여쭤보시고 또 홀딩, 음, 전략도 세워가시고, 예, 두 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진은 제가 이날 추천해드렸는데 그리고 난 뒤에 이 길에 십 퍼센트 급등해주면서, 어, 좋은 수익률이 나왔고요. 이날 이제 원전주 중에서는 탄력이 제일 강하게 나왔고, 그리고 이 탄력이 나온 종목, 이 한 종목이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많이 빠지는 흐름 보여졌지만은 우진 같은 경우 어제장 같은 경우 장중 십일 퍼센트 급등하는 흐름 보여줬고, 우리는 장전에 우진이 급등 직전이라고 뉴스까지 올려드리면서 차분하게 어제장 급등하고 오늘 쉬어가는 흐름이 보여지는데요. 오늘장 좋은 뉴스가 나와주었습니다. 한수원의 사장과 협력기업인 우진이 이제 방문해서 기업, 어, 개발 과제 같은 간담회를 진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결국에는 에스엠알 기술 개발 관련해서 협력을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이 밝혀지면서 좋은 뉴스가 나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우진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탄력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보여지고, 어제 원전 관련한 이슈가 나오고 난 뒤에 쉬어가는 흐름이 오늘장 보여졌지만은 추가 탄력이 나온다면은 우진이 전고점 정도, 네, 전고점까지 가면 가장 좋고요. 여기서 탄력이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네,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 잘 참고하셔서 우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오늘장, 어, 종목을, 어, 관심 종목을 좀 말씀드리면은 꿈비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상 꿈비는 이전에도 추천 한번 드리고 상한가 수익이 한번 났고요. 또 저점까지 밀어냈지만은 또 칠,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이 나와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어, 시세를 한번 크게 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주가가 탄력이 없이 칠천칠백 원까지 무너지는 흐름이 보여졌는데, 자, 오늘 또 굉장히 뭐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움직이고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도 움직이고 다양한 이제 섹터가 움직였지만, 여기서 시세를 이어갈 만한 종목을 본다면은 꿈비라는 종목을 좀 관심 있게 보자. 최근에 월화 어, 이틀 동안의 장 흐름을 본다면 낙폭 과대된 종목들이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고 거래량이 터진 종목들은 시세를 며칠 동안 이어가는 흐름이 보여지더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정부 정책주 관련해서 윤 대통령이 오늘장, 어, 국무회의를 열었는데, 여기서 이제 출산 관련해서 양육 관련해서 저출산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내용을 이제 보니까 그 안에서 뭐 육아휴직 급여 기간도 한 십팔 개월로 예, 대폭 늘린다고 연장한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뭐 다들 좋아하시겠죠. 그리고 이제, 어, 윤 대통령께서 이제 아이 원하는 부부에는 임신 가능성 검사비도 지원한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고위험 그리고 어, 고위험 산모나 미숙아 의료비, 의료비도 지원한다는 소식이 있었고, 그래서 이 관련해서 저출산 정책을 발표하다 보니까 꿈비는 신규 상장주입니다. 그래서 탄력이 굉장히 예전에 우리가 본다면 화장품 중에서 마녀 공장을 추천해드리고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가 급등했습니다. 저는 항상 저점에서 바닥권에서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드리기 때문에 이게 당장 드린다고 해서 바로 반등하는 경우도 있고 또 쉬었다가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셔서 꿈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꿈비 현재가는, 어, 오늘 종가는 구천구백삼십 원에서 마무리했는데, 자, 꿈비 어, 관심 있게 좀 보자. 그래서, 어, 종가 기준으로 손절가는 구천오백 원, 종가 기준으로 손절가 구천오백 원, 매수가는 내일장 시초가, 그래서 목표가는 만 이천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림파고 다섯 종목 황금 포트. 물론 안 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안 가는 종목들은 잘라버리고 가는 종목으로 다시 또 탑승시켜 드리니까요. STX 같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육박하는 수익률도 나와주고 또 끌고 가는 종목이 대박 수익이 났습니다. 비중 오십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 태웠는데 자, 대박 수익도 이 종목에서 또 나와주었으니까요. 뭐 넘버 쓰리, 넘버 포, 넘버 파이브도 있습니다. 차분하게 입장하셔서 같이 가족방에서 훈훈한 수익으로 마무리 이번 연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